신성은 환경 친화적인 신기술로 가치 창조를 실현하는 기업이라는 비전 아래 고객 만족을 위한 청정 환경을 구현하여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는 미션을 가지고 열정의 40년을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4차 산업혁명은 기존 제조업 환경에 극심한 변화를 일으켰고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기술 혁신이 중요해졌습니다. 이런 기술 혁신을 위해 신성은 친환경 공장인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하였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무엇일까요? 스마트 팩토리는 표준화, 자동화, 제로에너지 공장을 구현하고 주요 부품에 대한 자체 설계 및 내재화를 통해 제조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스마트 팩토리, 어떻게 만들까요? 과거 수작업 관리 형태를 벗어나 데이터 수집을 자동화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활용해 실시간 현장 관리 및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설비와 시스템 간의 양방향 통신 체계를 구축하고 공정별 자동화, 물류 자동화를 통하여 전체 최적화를 추구합니다. 스마트 팩토리가 스마트한 미래를 만듭니다. ICT 기반의 지능형 공장을 구현하기 위해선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중요한데요. 그 중심엔 마이크로 그리드가 있습니다. 마이크로 그리드는 에너지 자립을 위한 차세대 지능형 전력망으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환경을 생각하는 차세대 에너지 신기술입니다. 에너지 prosumer는 에너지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용인 사업장은 태양광, ESS 발전 전력 운용 시스템을 통하여 소요되는 전기요금의 70%를 직접 생산하고 운영하며 신재생에너지 전력을 판매하여 전기요금이 제로인 사업장을 만들었습니다. 용인 사업장은 매전용 모델과 손해 전력용 모델, 그리고 EV 충전용 모델을 구축하였습니다.
태양광 발전과 전력 저장 장치의 결합으로 판매 사업을 가능하게 하고 태양광 발전과 ESS를 통한 전력 저장 및 송전으로 전력 요금을 제로화하는 모델을 이루며 태양광과 전력 저장 장치를 이용한 전기자동차 충전 시스템으로 친환경 사업장을 구축하였습니다. 마이크로 그리드를 통해 전기요금, 탄소 배출, 미세먼지가 없는 3제로를 실현합니다. 토탈 에너지 솔루션을 실현하는 기업, 신성입니다.